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김기현과 사생결단하는 황교안, 결국 김기현과 연대. 네, 황교안 후보가 아주 강하게 김기현 후보하고 대립각을 세우고 있어요. 에, 그런데 이게 이제 연대할 것 같으면서도 안 할 것 같으면서도 이제 이런 지금 입장의 상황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한번 상황을 보겠습니다. 네, 제이티비씨에서는 김기현 수사 의뢰한다. 네, 사퇴 요청 황교안 시간 끌기 말고 날 고소해라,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수사 의뢰라는 것은 에, 수사를 하다가 이제 뭐 혐의점이 없으면은 그만두고, 에, 혐의점이 있으면은 에, 또 본격적으로 수사를 하고 이런 거니까 시간 끌지 말고 그냥 나를 고소하라. 에, 그러면은 무고죄로 에, 본인도 김기현 후보를 고소하겠다, 이런 식으로 에, 사생 결단하고 있는 그러한 모습입니다. 네, 그래서 에, 황교안 측 에, 김기현 정통보수 아니야, 일체 연대 없다. 네, 이렇게 시사오늘 시사온에서 보도를 했어요. 그래서 전통보수 재건 뜻 모으겠다는 황교안 발언 확대 해석을 에, 경계하고 있는 에, 또 그러한 모습이죠. 네, 이러한 모습들. 그런데 또 이렇게 연합뉴스에 보게 되면은 에, 황교안 결선서 김기현 남으면 안 뽑을 수 없다. 연대를 또 시사하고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아주 혼란스러운 그러한 에, 상황을 펼치고 있는 그러한 모습이죠. 네, 그래서 어, 황 후보가 수사 의뢰는 혐의가 의심스러울 때 조사해보고 혐의가 나오면 본격적으로 수사하라는 것이다. 시간 끌기 하는 거다라는 거죠. 고소고발은 혐의가 있다고 보고 확정적으로 처벌해달라고 달라고 요구하는 것이기 때문에 입건이 되는 거죠. 그래서 고소고발하면 반드시 수사기관에서 무고혐의 여부를 판단하게 돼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김 후보가 에, 황교안 후보를 고소고발하면은 에, 본인도 김 후보를 무고죄로 고소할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네, 그러면서 에, 자신이 결선 진출에 실패한다면 에, 김 후보를 지지하겠다라는 뜻을 시사한 것으로 보이는 말. 제가 안 되고 만약에 남은 것이 김기현 후보라면 안 뽑을 수 없다. 에, 이렇게 얘기를 하고, 김 후보는 전통, 정통 보수 정권을 이어왔던 분 중 하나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에, 지금 이제 황교안 이 후보 입장에서는 에, 굉장히 가장 강하게 이렇게 에, 맞서고 있어요. 에, 강하게 맞서고 있는데 에, 본인의 이제 입장에서는 결선에 진출한다면 계속해서 에, 강하게 맞서는 형태로 가고, 그렇지 않으면은 에, 그러면은 연대를 하느냐 마느냐, 네, 여기에 대해서 연대가 없다라고 에, 이렇게 또 에, 보도가 나왔는데, 또 연대를 에, 김기현 남으면 안 뽑을 수 없다 해가지고 또 연대를 시사하고 있는, 에, 그래서 지지자들, 에, 김기현 지지자들이라든지 황교안 지지자들의 에, 여러 어, 눈치를 보고 있는 모습이 아니냐 이렇게 에, 보여지고 있습니다. 황교안 후보는 입장을 좀 명확하게 할 필요가 있고, 에, 특히나 부정선거 문제, 또 외국인 투표권 문제, 그러니까 외국인 투표권 문제는 에, 결국에는 북한 공산당이나 중국 공산당이 에, 외국인 투표권을 이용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네, 그래서 에, 뭐 북한 공산당 같은 경우에는 중국 조선, 조선족으로 위조해가지고 한국에 들어와서 외국인 투표권을 에, 진행할 수가 있는 거고, 또 뿐만 아니라 에, 본인들이 출마할 수 있는 거죠. 본인들이 출마해가지고 에, 결국에는 한국을 교란할 수 있는 부분이 있고, 앞으로 한국은 이 저출산 문제가 너무나 심각하기 때문에, 에, 그리고 또 앞으로 이민청 문제가 이제 대두가 되기 때문에 에, 그러한 부분에서 에, 굉장히 에, 안보적으로 위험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런 에, 현실적인 측면들을 지적하면서 에, 소신껏 밀고 나갈 그러한 부분들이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